할렐루야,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은 부활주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부활주일에 영상이 업로드되는 것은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4월 7일 수요일부터 출애굽기 QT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QT 공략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애굽기란 출은 나갈 출자를 쓰고 있죠. 네, 나가다, 떠나다. 애굽은 이집트, 애굽 총리가 된 요셉이 야곱과 가족을 데리고 와 이집트에서 살게 되었죠. 그죠? 400년간의 시간이 흐르면서 야곱의 자손 70명이 이스라엘 민족이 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12아들이 12지파가 되고요. 이 지파가 70명으로 시작해서 나중에는 200만이 되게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이스라엘을 노예로 삼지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건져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출애굽기의 특징은 모세 오경 중 두 번째 책이에요. 창, 출, 레, 민, 신. 모세가 썼다라는 이 오경의 두 번째 책입니다. 모세의 개인적인 경험과 이스라엘 백성의 경험을 상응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떨기나무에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과 성막에서 이스라엘을 부르시는 장면, 그리고 모세가 나일강에서 건짐을 받는 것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에서 건짐받는 것을 볼 수 있죠. 여기서 알다라는 단어의 중요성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문제가 발생하고 하나님을 알면 문제가 해결된다라는 거죠. 이 출애굽기의 전반부 주제는 하나님을 아는 것에 맞춰져 있어요. 그리고 후반기 주제는 하나님과 친밀하고 지속적으로 관계를 맺어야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지속적인 관계를 맺는 방법은 언약 체결과 성막 건축입니다. 자, 우리 그러면 이 출애굽기의 큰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굽에서 시내산, 시내산 요렇게 진행을 하는 거죠. 1장에서 2장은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고, 그리고 모세를 부르십니다. 그래서 이제 모세와 바로가 만나게 되고요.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10가지 재앙, 그리고 출애굽 성공과 이스라엘 백성의 찬양이 나오고, 이제 출애굽하자마자 이스라엘 백성이 불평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이제 하나님과 언약을 맺게 되고요. 성막 명령과 금송아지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이제 십계명을 받아서 내려오고 있을 때 일어난 사건이죠. 그리고 성막 건설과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애굽기가 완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출애굽기 QT 공략은 창세기와 연결해서 읽어보기를 축복합니다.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70절의 내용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7절이 창세기와 출애굽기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모세를 보내서 바로를 심판하시는 우리 10가지 재앙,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재앙이죠. 그리고 출애굽의 하이라이트는 홍해를 건넌 사건, 그 모습을 상상하면서 읽어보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도와 함께 읽어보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고센 땅, 나일강, 미디안, 홍해, 시내산, 가나안을 찾아보면서 읽어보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요 지도 인터넷에 보면 요새 너무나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인터넷에서 지도 한번 찾아보시고 출애굽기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4월 7일부터 시작하는 이 출애굽기 QT에서 또 하나님의 크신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렇다고 해서 4월 5일, 6일 QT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의 마지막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승천하시는 장면이 또 포함되어 있으니까요. 또 4월 월요일, 화요일 또 QT 열심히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